아, 해설 갑니다. 모든 직원 평가 보고서에 디파트먼트 관리자가, 부서 관리자가 서명해야 한다. 그래서 sign이 적절한 표현이 되어있습니다. Among his most respected performances, 가장 존경받는 업적 가운데 사이먼은 has to blend 온라인 교육과 전통적인 교실을 융합하는, 블렌드하면 예, 섞어주는 거죠. 혼합하는, 결합하는 것을 시도했다. 뒤에 to blend to 동사 원형이 나오는 동사 찾기 문제입니다. 아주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른쪽에 몇 가지를 적어 봤습니다 Attempt to want to like ask need struggle strive decide choose aim plan intend tend wish hope desire expect 뭐 등등 다양한 형태가 아, 여기도 뭐 promise 이런거 넣어도 되겠군요 예, promise입니다 트위시험에 나왔던 것들 위주로 적어봤습니다 persuade는 목적어 somebody to do 예, 목적어를 설득하다 이런 형태로 쓰이죠 예. by approving the partnership 계약 예, 제휴 계약에 승인함으로써 어, the company president, 사장인 리사상인은 Express the full commitment to our organization 우리 단체에 대한 헌신, 약속 이런 것을 어, 표현했다, 나타냈다 전사 to와 어울리는 commitment to, dedication to 이런 형태의 것이라고 낸 어, 네, 문제입니다 오른쪽 예문에 회사는 퀄리티, 품질과 고객 서비스에 대해 헌신하고 있다 또매 a n a g e r i 관리직은 우 o o d of f l e x 탄력성, 유연성을 제공하고 급여는 높여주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w o 니까 관리직이 되면 그렇게 될 것이다. 가정입니다. 추가적인 유연성, a d d i 이 정답이고요. m u l 이 안되는 이유는 Multiple, v a r Numerous 이런 단어는 many의 의미가 들어 있어서 뒤에 항상 복수명사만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hopeful, be hopeful about something, be hopeful that 주어 동사는 optimistic가 왔습니다. 낙관하다. <목소리> Toys used to, used to be assembled manually. Manually는 수작업으로 손으로 에, 장난감을 조립하곤 했지만 while은 여기서 although가 됩니다. 현재, 어, 이제는 근로자들이 assembled by machine, 기계로 어, 조립하기에 더 능률적이다, efficient가 올리는 자리입니다. 이번에 competent, 유능한, 이것은 주어가 사람일 때 쓰는 말이죠. somebody is competent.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After a long period of poor sale, 저조한 판매 실적을 기록한 장기간 기록하고 나서, Mira Institute는 마침내 수치를 공개했다, showing a budget surplus. 자, 앞에가 안 좋았는데, 드디어 하면 좋아졌다라고 해야 되겠죠? Surplus. 예산 흑자를 4, 4분기에 대해서 보여주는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버지서 플러스가 답이 되는 구조입니다. 어 잠시만요. 여기 왜 뭐가 잘못됐나? 사사사오사오 능률적인 여기가 사6이 되는군요. e f f i c i e n t 능률적인 효율적인 되습니다 이도 어 by hand 수작업으로 그렇게 쓴 말이죠. 사번 예산액자 버지 d g e t s u r p l u s substitute 시란다는 substitute for sugar 설탕 대용품 개천치사 f o 연결해서 출처됩니다. Mr. Ortega는 has been with with와 어울리는 be charged with 오른쪽 보시면, charge somebody with ING 하면 책임을 맡기다. 이런 뜻이 되고요. be charged with 하면 어떤 책임을 맡고 있다. 오르테가는 우리의 현재 마케팅 플랜 계획을 어, 평가하고, evaluate, 리더 팀, 팀을 이끌어서 개선하다, 향상시키다, make improvement 하도록 책임을 지고 있다. be charged with, 책임지다. Aboligated가 되어 있죠. Be abolished to do 하면 몸말 의무가 있다. We i t a at the Easton Hotel. Easton o t e l 의 요금은 be subject to 다음의 명사, be contingent on 명사 오른쪽, dependent 명사, 몸무에 달려 있다, 몸무에 따라 다르다, 조건으로 하다, 여러 뜻이 있습니다. Room availability는 객실 사용률 또는 투숙률. 어, 숙박률 이런 정도의 매미가있죠 그것에 달려있고 May change without notice 예고 없이 어, 변동될 수도 있다. Be subject to 명사 덩어리 형태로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In an unprecedented act of generosity 예, Act of generosity는 남에게 베푸는 행위를 얘기합니다. Act of generosity 자선 행위 전리없는 자선행위에서 지민 모브리스는 발표했다. Donate 80% of his fortune, 자신의 재산의 80%를 자선단체에 기부하겠노라는 발표를 했다. 예, 그래서 Act of Generosity, 베푸는 행위, 행위 이렇게 보십니다. Test the batteries in your flashlight, 손전등의 배터리를 테스트하라 테스트하다 올리는 것은 정기적으로 (regularly) 오른쪽 보시면 test, examine, inspect, check 뭐 이런 단어들 나왔을 때 regularly 가 자연스럽게 올립니다. To ensure that you have a source of light in the event of an electrical power failure, power failure, power outage, 정전이 발생했을 때 빛이 빛이 원천, 빛이 보이도록 네, 예, 그래서 어 빛이 있어야 되니까 그렇게 하려면 정기적으로 점검해라. regularly 되겠습니다. 오늘의 좋은 말씀, Mom taught me not to swear. Swear는 맹세하다가 아니라 욕설하다. 엄마는 저에게 욕 욕설하지 말라 말라고 가르쳐 주셨죠. Life taught me not to swear when Mom is around. 인생은 삶은 인생을 살다 보니 엄마가 근처에 있을 땐 욕하지 말라고 가르쳐 주었습니다.